형님.
뭐야 또?
아, 제가요.
너 삼천만 원짜리 수입 외제차 웬만하면 좀 짜세가 나왔으면 좋겠고, 무사고에다가 키로수 좀 살벌한 거, 깔끔한 거, 가격 갬성 뒤지는 거, 그런 거 찾으러 왔지 너.
아니, 어떻게 하셨어요? 말도 안 했는데.
형이 임마 딱 봐도 임마 군대 갔다 온 동생들 스물일곱, 여덟, 뭐 스물여섯, 일곱, 뭐 서른 살 초반 그런 친구들 와가지고 하는 얘기가 탁탁탁탁 다 거야, 거기서 거기야.
네. 아, 너무, 너무 잘하시는데?
아이씨, 그래서 형이 한번 보여줄게. 바로 요 녀석이야. C클래스 말이야. 와우, 깨썸 돌았다.
아,
여기 이 다이아몬드 그릴로 세려 박아놨고 이 여덟 발 이 램프가, 이 퍼포먼스 램프가 진짜 사람의 눈가를 환장을 하게 만드는 감성이지.
네. 이게 뭐가 다르요?
여기 한번 봐봐.
아, 다르구나.
이게 약간은 구형발이, 어? 그리고 이 다이아몬드 그릴을 때려놔야 이제 쌈자들에서 좀 인기가 있는 거야.
아, 아, 이렇게요?
어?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뭐야? 이 C클래스에 뭔가 걸맞지 않는 이 십구 인치 미쉐린 딱 타이어, 그 다음에 여기 마차 휠, 찐땡인지 짜탱인지 이런 거 딱 때려 박아줘야 가오다시가 살게 돼 있다고. 자세 나오지?
아, 멋있네.
요거는 그 뭐 옆으로 구르거나 뭐 그런 거 없어. 무사고야. 어, 뭐 교환은 뭐 한두 가지 있을 수 있는데 갬성이 뒤져.
네.
가격이 론나 착해. 얼마인 줄 알아?
얼마예요, 이게?
이거 신차가 뭐 오천 중후반 빠따 나오는데 지금 감가 개세로 쳐맞아가지고 이천칠백구십만 원이야.
아, 그치, 비싸죠. 네. 아, 그래요? 와, 실내 진짜 뒤지네.
야, 형이 괜히 이런 거 추천하는 게 아니야. 너무 양스럽게 돼 있는 거는 조금 그렇단 말이야.
네.
넉가래 다 받고 이런 건 쉽지 않잖아. 어?
음,
근데 안에다가 이런 거 ambient 부메스터 대가리 옵션 딱 넣고 나서 여기 이제 송풍구에도 딱 쳐 나온다고.
네. 네.
디지털 계기판이 싹 세로 박혀 있잖아. 이게 갬성인 거야.
네.
어?
아, 멋있다.
이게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나다고. 그 다음에 핸들도 이게 신형으로 돼가지고 막 이렇게 막, 막 햅틱 막 되고 막 해.
네.
막 어떻게 눌려. 어?
어, 별거 다 쳐박았네. 아니, 그럼 저 이거 오늘 사면은 선물 같은 거 좀 줘요?
어. 아, 이런 잽잽이 같은 동생. 알겠어. 내가 그러면은 진짜 가오 뒤지게. 아, 나 진짜 웬만하면 선물 안 주는데.
네. 뭐야?
야, 이거 진짜 전 차주가 딱 남겨주신 거야. 어? 야, 런글라스. 어?
아, <laughs> 이거, 이거 준다고요?
태양을 피하는 방법 느낌 나잖아. 이러면 더 뻑이 가지.
어.
완전 뻑이 가지. 어?
아, 이러면 살만한 가치가 있...
깰썸 뒤지지. 어? 야, 나오잖아. 뭔가 샷이 나오잖아.
그러게요.
<laughs> 단 국산차처럼 이제 경정비가 나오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야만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은 checking해야 되겠지만.
아, 그러면 좀 그런데, 그러면은 국산차 중에서는 삼천 뭐 그런 거에 살 수 있는 거.
어. 어. 아, 국산차로는 사실은 형이, 아, 웬만하면 이거 노하우라 좀 안 알려주는데, 우리 루독자 동생들, 형님들 위해서 내가 한번 checking해줄게. 우리 혁발을 위해서. 한번 가보자고! 국산차에서 이제 삼천 안짝으로 이제 끊어야 되는데 자세가 좀 나와야 되고 어떤 품위와 품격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 뭔가 벤츠 삼각별을 뭔가 라가리를 다물게 만들 만한 그런 간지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
아, 그렇죠. 그런 게 있어요?
형은 라진성 있지 왜 없어?
그거 왜 자꾸 왜?
<laughs> 간지 뒤지는 거 보여줄게. 진짜 많이 내려왔다. 감가 개쳐맞았다. 바로 간다. 야오 그랜저 마름모 렌저.
아, 이거 진짜 말은 뭐네, 이거?
아, 마름모 렌저 뒤진다 진짜 이거.
아직 비싸지 않아요?
이제 요번에 신형 로보캅 에디션 간지 뒤지는 지엔세븐이 쳐 나와 버리는 바람에 굉장히 금액이 많이 내려와 있다고.
네.
어?
아, 그것 때문에?
그럼 이거 이 점 오 발인데 프리미엄 초이스 등급이야. 초이스 진짜 잘했다.
그러게요.
어, 옵션 다 때려넣은 가격 뭐 람천 팔백만 원에서 지금 이천오백삼십만 원, 어?
에? 아, 그래요?
칠만 킬로 탄 거, 어?
어, 진짜요?
어, 오히려 걔 가성비 뒤지는 키로수는 알잖아. 칠만 발이. 가격이 좀 확확 내려와야 하잖아.
어, 네.
어? 천한 이삼백만 원 날라갔다고. 이천오백삼십. 취득세 다 때려놓고 그냥 계산기 뺑뺑이 돌려도 람천만 원 안쪽이 끊긴다는 거지. 어?
어, 그러면 괜찮은데? 안에는 어때요?
아이, 야, 형이 진짜 웬만하면 안 보여주는데 내가 초이스를 왜 잘하는지 아냐면은 전방 처박기 옵션, 어?
네. 네.
스마트 센스 대가리 이런 거.
저, 아, 전방 처박기 옵션.
이게 중요하잖아.
아, 그렇죠.
잘못하면 날라간다고. Lambient, 어?
음.
어, 뭔가 벤츠의 어떤 그 아성을 넣을 만한 그런 멋진 ambient는 아니고 좀 약간 그지 같은 느낌이 좀 나지만 없는 것보다 훨씬 낫고.
아, <laughs> 그러게.
전자 대가리 계기판.
어?
어?
어, 뭐야? 오, 이게 달려있네?
<laughs> 봐봐, 이 봐봐.
네.
컴포트, 에코.
네.
이거 없으면은 개 서운해.
어.
여기 막 이렇게 막, 어? 보이지?
어.
어? 모드 변경이 보이잖아. 근데 요즘 신형은 지엔세븐은 이거보다 더 그지같이 만들어놨어.
아, 그래요?
계기판은 최소 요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겠냐고.
아, 이것도 그지 같은데.
아니, 무슨 소리야. 렁신 나간 동생. 이것도 백만 원. 진짜 아쉬운 거는 이 썬루프가 없어. 아, 이거는.
아, 그럼 까오가 안 나오잖아요.
아, 내가 뚫어줄게. 그라인더로 다 갈라버리지, 그냥.
아, 떨어진다고요?
어? 어, 홍해 그 물 열리듯이 그냥 뚫어버린다고.
아, 좋아요.
캬, 쌉소리고. 이 열 공간도 뒤진다고 한번 봐봐. 어?
아, 왜 이렇게 넓어요, 여기?
이 열 공간에서 거의 이렇게 되잖아.
아니, <laughs> 진짜네.
사람이 늘어져 버린다고. 어?
야, 미쳤다. 엄청 넓네요.
아, 근데 사실은 뭐, 뭐 렁상적인 어떤 람십대의 어떤 감성이면, 어, 뭐 외제차도 좋지만, 만한 빠따 뭐 나쁘지 않아, 솔직히.
네. 아, 그쵸, 그쵸.
어? 솔직히 요 정도가 형이 봤을 때는 삼천 안쪽에 자세를 좀 잡아야 돼. 룽고차에서는 좀 뭔가 자세가 나왔다, 감성이 올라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그지?
근데 이거 사실은 부모님 태우고 다니기엔 좋은데 여자친구랑 둘이 다니거나 혼자 다니기엔 좀 이거 타는 건 좀 그렇지 않아요?
어. 어. 아, 역시나 이 카푸어 감성 로라이 같은 동생 혁발이야.
<laughs> 아, 예.
그건 맞지. 근데 우리가 선택지는 있잖아.
네.
아까 벤츠 C클은 뭔가 혼자만의 감성, 뭔가 삼각별 ambient 바리, 요 그랜저는 어떤 모든 여러 가지 패밀리 가성비를 말한 거고, 우리는 뭐 가성비만 다 따질 수는 없잖아.
네네. 네. 저. 네.
램성 올려버리고 싶다 그러면 형이 한 가지 더 추천할 수 있지. 한번 와. 띠링 띠링 아정당.
아정당! 형님들! 약정 끝난 인터넷 정수기 그대로 두면 완전 손해인데요. 아정당에 전화 한 통이면 최대 칠십칠만 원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대요.
인터넷 티비 사십칠만 원, 렁숙이 람십만 원을 꽂아드려요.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아니고요. 아정당에서는요, 알뜰폰까지 월 만 원대에 약정 없이 개통이 가능하신데요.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 주문 전화 폭주합니다. Let's go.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전화 주세요.
람천만 원에 끊을 수 있는 자세 끝판왕, 사실은 이만한 녀석밖에 없어.
마세라티?
라세라티밖에 없어. 사실은 우리가 선택지에서 정말 선택하지 말아야 될 선택지인데 우리가 또 짜세 끝판왕이잖아.
그쵸.
갬성이란 게 있잖아. 라세라티는 갬성으로 타는 거라고. 어?
아, 그쵸.
이게 뭐 지금 가격은 람천만 원이지만 거의 일억 바다에서 내려온 거기 때문에 수리비가 뭐 살박한 녀석들이야. 뭐 어디 저기 이탈리아인지 뭐 어디 그런 데잖아. 듣기만 해도 클래식이 그냥 넘치잖아. 근데 진짜 경정비는 안 나올 수도 있겠지만 잘못 걸렸다면 진짜 <laughs> 빵.
아, 그럼. 네.
<laughs> 될 수도 있지만, 어?
아, 예.
짜세 아니야, 짜세.
그렇죠.
야, 쌉소리고요. 뭐 선택지는 당연히 있어. 어?
네.
뭐 썩으로 갈수록 좀 위험함이 있지만 자세에선 나쁘지 않아. 솔직히 한번 타본 분들은 깔 수가 없어. 안 타본 분들은 마세라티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사실은 뭐 세컨 카로 막 두 대 세 대 있고 막 마세라티 있는 분들도 있잖아. 음, 진짜 감성은 충만한데 정정비 빵 이거
네, 그쵸. 아, 그러면 결국엔 뒤진다는 소리.
뒤질 수도 있다라는 거지.
아, 그쵸.
어, 용기가 진짜 뒤져가지고 라세라티 자세다시를 원하는 거 아니면은 안전하게 시크릿이나 그랜저 정도에서 딱 마무리 램상을 딱 끝내버리는 게 좋아. 알겠어, 임마?